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학기에 독일시의 이해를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게 된 김동조 교수입니다. 자, 개인적으로 여러분, 저는 이제 여러분들 선배입니다. 부산대 독어독문학과 86학번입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사실은 반갑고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강좌는 지금 독일시의 이해인데, 제가 예전에, 오래전에 시와 독일 가곡이라는 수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수업이 이제 교양 과목이었는데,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그 부산대학교 방송국에서 취재도 오고 이랬습니다. 제가 이제 오지 말라고 했는데 교양 과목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. 그래서 이제 독일어를 전공하지 않는 비전공자들도 수업을 듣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도 노래로 배우는 독일어라는 교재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그 정경양 씨, 목원대 정경양 씨가 쓴 책인데, 그 교재에 보면 이제 나오는 독일 가곡, 뭐 독일 노래들이 우리가 익히 한 번쯤 들어본 그런 노래들이 많습니다. 근데 그 노래들이 보면 그 작사에 해당되는 그 노래 가사들이 독일 시에서 대부분 나온 가사들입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독일의 시인들, 뭐 괴테라든지, 뭐 괴테는 뭐 시뿐만 아니고 뭐 소설, 드라마 많은 장르에서 활약한 분 아닙니까? 우리가 독일 문화원을 괴테 Institut라고 하죠. 괴테 연구소. 그러니까 문화원에 괴테라는 이름을 넣을 정도니까 얼마나 괴테가 독일을 대표하는 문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예. 그래서 뭐 괴테라든지 또 뭐 하이네라든지 뭐 라이너 마리아 릴케라든지 또 헤르만 헤세라든지 우리가 알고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유명한 독일 시집의 그런 어떤 시인들의 가사가 독일 가곡이나 이런 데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냥 독일 시를 막 번역해서 그 시에 대한 어떤 내용을 이해하려고 하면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딱딱하니까 이 독일 가곡을 통해서 독일 시가 그 가곡으로 이제 성화됐으니까 그래서 독일어도 좀 노래도 부르면서 독일 시를 이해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교재를 제가 이제 좀 응용을 할 거고, 물론 그 외에도 독일 시와 관련된 어떤 자료들을 제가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하기 전에 교재는 노래로 배우는 독일어 이 교재를 여러분은 준비하시면 되고, 저는 그 교재 외에 텍스트 두서너 개 정도만 더 준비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한 학기 수업을 운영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제가 원하는 대로 따라오시면 되고, 가급적이면은 독일 시를 번역해서 내용을 이해하고 또 그 시인의 어떤 작가관, 세계관, 예, 이런 내용은 많이는 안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하면 또 우리가 지루하니까 그런 내용은 몇 번으로 제한하고, 나머지는 독일 시가 독일 가곡으로 승화된 그런 경우를 우리가 직접 독일어로 된 노래를 들으면서 한번 따라 불러보고, 예, 그렇게 수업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훨씬 수업이 재밌거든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는 노래 중에 소나무 노래 있죠. 소나무야, 소나무야, 뭐 이런 노래 있죠. 그게 독일어에서는 Tannenbaum이죠. 그렇죠? O Tannenbaum, o Tannenbaum 뭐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독일어 원어를 우리가 불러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독일어 원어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알고 부르면은 친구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? 그죠? 한글로 된 가사만 부르다가, 그 다음에 독일 가곡이나 민요인지도 모르고 부르다가 나중에 원곡을 들으니까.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학기 말에 우리 Weihnachtsfest 뭐 이런 거 할 때도 우리 독일 노래 부르죠. 그래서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노래를 할 때도 이런 노래를 보통 합니다. 그죠? 그때도 이제 우리가 응용할 수 있고, 그죠? 자, 수업 내용은 어쨌든 이런 내용을 다룰 것이고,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이 학점인데, 시험과 관련된 학점인데, 뭐 학점은 제가 어쨌든 최대한으로 상향 조정해서 줄 예정입니다. 원래 제 스타일 자체가 뭐 학점을 짜게 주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으로 그 비율에 맞춰서 최대한으로 상향 조정해서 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출석을 너무 등한시하면은 이제 감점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출석을 좀 신경 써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은, 필기 시험은 한 번만 치겠습니다. 기말고사. 그래서 우리 과목 특성상 필기 시험을 꼭 두 번 쳐야 되는 그런 성향의 과목 아니니까 필기 시험은 기말고사 한 번만 칠 겁니다. 그래서 기말고사에 뭘 공부해야 되는지는 시험 치기 한 2주 전에 미리 알려줄 겁니다. 시험에 나오는 자료 텍스트 어디에서 시험을 낼 겁니다 하면 그 텍스트를 여러분이 공부하면 됩니다. 혹은 독일어 가곡 우리가 부르기 테스트도 합니다. 만약에 기말 시험과 함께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독일어 노래를 좀 할 때 숙지해서 좀 더 열심히 부르면은 도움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막 수업 운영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좀 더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수업을 운영하려고 저는 계획을 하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이 동참이 필요하겠죠. 예. 자, 그래서 우리가 오프라인 수업 때는 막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하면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고 또 제가 답변도 해드리는데 지금 제가 이제 일방적으로 수업 소개만 했는데 그래도 혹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 강의 계획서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. 휴대폰 번호도 있고 이메일 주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막 이메일을 통해서 문의를 해도 되고 아니면 전화로 막 문자로 간단히 지금 통화되십니까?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다 하면은 직접 전화로 통화해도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그런 식으로 해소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막 우리가 간단한 수업 소개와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전해드렸는데 다음에 또 우리가 대면이든 혹은 온라인이든 만나면은 그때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그때 또 답변을 드리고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계속해서 건강 유지 잘 하시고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